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편집자 사기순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괴로운 사람들이 많다고 해서 들려주고 싶은 내용을 불교 사자성어에서 약간 추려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원증회고, 싫은 자와 만나야 하는 운명. 원증회고는 증오관계, 대척, 앙숙관계인 사람과 만나는 데서 겪는 괴로움을 말한다. 보기 싫은데 만날 수밖에 없는 운명. 주로 직장 상사나 선후배 또는 모임이나 단체 등에서 벌어지는데 그런 관계를 원증회고라고 한다. 일본 도쿄에서 열차로 1시간 남짓 거리에 가마쿠라라는 소도시가 있다. 엔카쿠지 앞 철길 건너편에 부부의 악연을 끊어주는 곳으로 유명한 비구니 사찰 도케이지가 있다. 도케이지는 과거 에도 시대에는 남편들에게 학대받던 여성들의 유일한 해방구였다. 당시 일본 여성들에게는 이혼할 수 있는 권리가 없었다. 남자가 이혼해주지 않으면 갖가지 학대를 받으면서도 살 수밖에 없었다. 벗어나는 길은 오로지 하나, 도케이지로 도망치는 것밖에 없었다. 도케이지는 부부의 악연을 끊어주는 절이라고 하여 연절사라고도 하는데 남편의 학대로부터 도망쳐 들어오는 여성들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신변 보호를 해주었다. 남편의 학대를 못 이겨 도망해온 여성이 여기서 3년을 지내면 이혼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졌는데 그렇다고 무조건 여성 편만 드는 것은 아니었다. 나름대로 연절사법이라는 이혼법을 만들어 심리했다. 또 이혼을 심리할 때는 남편도 불러서 진술을 받는 등 합법적인 절차를 거쳤지만 여성이 신청한 이혼은 99% 성립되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어떻게 남편에게 붙잡히지 않고 무사히 도케이지 정문, 대문 문지방을 통과하느냐였다. 정문을 넘지 못하고 남편에게 붙잡히면 다시 끌려가야만 했다. 코앞에서 비극이 벌어져도 도케이지로서는 속수무책이었다. 아주 나쁜 남편들은 아내가 도케이지로 도망갈 것을 예측하고는 미리 사찰 입구 부근에서 잠복하는 경우도 많았다고 한다. 그러자 도케이지 측에서는 약한 여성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개정신법을 만들었다. 신발 한 짝만이라도 대문 안으로 던져 넣으면 들어온 것으로 인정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여성들은 몰래 잠복하고 있던 남편이 쫓아오면 죽을 힘을 다해서 신발 한 짝을 벗어서 도케이지 정문을 향해 던졌다. 원증회고가 끝나는 지긋지긋한 순간이었다.
도케이지로 들어온 여성들은 모두 비구니 스님으로 여생을 마쳤다. 그것이 악당 같은 사내와 사는 것보다는 더 행복이었고 극락이었기 때문이다.